승연 씨 뭐 보고 싶어요, 솔직히?
전체 띄어쓰기 아니면 70%.
전띠 아니면 70%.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
전체 띄어쓰기랑 70%.
네.
전체 띄어쓰기를 생각한다는 건 진짜 머리가 좋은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시작됐어요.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아니 근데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원래 좀 약간 똑똑하다는 얘기를 들었었어.
자, 지금 굉장히
진짜로. 편집. 원래 그런 게 좀
이상하니까 우리.
아니요.
사기꾼이 확실해.
아니라고
사기꾼이 확실해.
모든 걸 가운데서 들은 진욱 씨는 어떤 선택을 할지.
전 진짜 못하는 사람이 확실해요. 저는 오답수를 선택했거든요. 저는 확실히 못하는 사람이 확실해요.
오, 요번에 보면 재미는 있겠다.
17개 이렇게. 근데 저도 눈치가 있잖아요.
네.
전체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전띠를 선택하겠다.
저는
전띠 하자고 하니까 뭐 가시죠.
전띠로 오케이, 좋습니다. 33글자의 갈라쇼가 펼쳐집니다. 갈라쇼 보여주세요. 갈라쇼! 이렇게 갈라줍니다. 자, 이게 뭔가요?
앞에 맞아.
오, 다 맞아. 위에 건 맞는 것 같아. 이러고도가 아니었어.
이러고도가 아니지.
이러고도가 아니야.
어? 네가 한 사과가.
네가 한 사과도 아니잖아.
잠깐만, 뒤에가 더 있어.
자, 이렇게 체크하세요. 체크하세요.
둘째 줄은 진짜 아무도 확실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듣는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래도 또 온 가족이 또 보고 있고. 신동엽 씨, 그래도 두 번째 줄에 여기만큼은 진욱 씨가 조금 우리가 가자, 몰아가자.
13, 14, 15.
오케이.
거기에서 머물러 있어요.
두 번째 줄 첫 번째 세 글자.
자, 아무도 듣지 마요.
좋아요.
그래, 듣지 말자.
아무도 듣지 마.
듣지 마요.
듣지 마라.
저 할 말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받쓰가 이제 시작되고 한마디도 안 한 두 분이 계십니다.
네.
<laughs> 세윤이 형, 동현이 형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혹시
단 한마디도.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안 들려? 잘한다.
일 좀 합시다. 일 좀 해요. 예?
한마디도 안 했어요.
입에서 단내 나겠어요, 아저씨들. 아버지들.
아, 이번에 저 둘이 좀 잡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잡을게. 형이 26회, 내가 27할게.
그래.
한 글자씩.
자, 그러면 정리 들어갑니다. 13, 14, 15는 진욱 씨 줘요.
네.
그 다음 질문은 두 분에게 물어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듣지 마세요. 아무도 듣지 마세요.
자, 갑니다.
긁었어.
13, 14, 15. 그거예요. 그거 끝납니다. 영웅이에요.
고고.
갑니다. 2차 시도. 듣자, 쓰자, 무조건 먹자, 으짜.
가자, 가자.
보여주자.
자, 떨립니다. 이진욱 떨려요.
자, 이진욱 갑니다. 지금이에요.
미안하다 내 다시 없다며 똑같네. 그냥 그동안 네가 한 모든 서와 기분 참 못 갔네.
아이.
웃어요.
뭐? 처음 웃었어?
웃어요.
뭐? 처음 웃었어?
여러분 웃어요.
오케이.
자, 이진욱 쇼 들어갑니다. 이진욱 쇼. 자, 웃습니다. 이진욱 씨가 오늘 처음으로 웃습니다. 자, 이제는 조카들 TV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픈해도 됩니까? 오픈해도 돼요? 오픈! 13, 14, 15. 그렇습니다.
아, 세 글자만 들으니까 다섯 글자까지. 아, 세 글자만 들으니까 다섯 글자까지.
다섯 글자를 들었어요.
다섯 글자를.
대박이야.
이야.
그냥까지 들었습니다.
근데 16, 17, 18, 19, 20을 우리 공승연 양이 또 해결을 했습니다.
진짜?
네,
대박, 진짜?
진욱의 활약, 그 뒤로 바로 공승연 파스반 오픈. 그동안이 붙어요.
그렇지.
그동안이 붙어요.
그렇지.
그동안 네가 한 사과.
맞아.
이제 이 뒤를 여러분 문세윤
그렇지.
두 개만 하면 돼, 두 개만.
두 개.
사람을 무시하고 말이야.
동현.
사람을 무시하고 말이야.
동현.
진짜?
동현 받스반.
땡땡 사과가 있더만.
맞아. 어쨌든 땡땡 사과.
땡땡 사과더만. 그럼 정확히 한 글자씩 들었어.
갑니다.
덥습니다. 일 끝났으니까.
잠깐만 갑니다. 동현 오픈.
자, 네가 한.
모.
모 사과? 모 사과?
문세윤 오픈.
등. 등.
네가 한 모든 사과.
봐봐, 합을 한다니까 형들이. 동생들 밀어주는 거지 뭐 이게.
이거 봐요. 박수 쳐주면 해낸다니까요. 잘하잖아.
오늘 좀 얌전히 좀 했는데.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